안녕하세요. 유튜브 굿하우스랩 채널입니다. 자주 방문해주세요. 요즘 부동산 시장 참 극단적으로 움직이고 있죠. 한쪽에서는 불장이다, 불이 붙은 시장이라고 하고, 다른 한쪽에서는 냉장이다, 얼어붙은 거래 절벽이라고 말합니다. 오늘은 바로 이 불장 수도권과 냉장 지방의 현실을 최근 10·15 부동산 대책 이후의 시장 변화 속에서 구체적인 지역 사례와 함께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먼저 경기 화성에 위치한 동탄 신도시 이야기부터 시작해볼까요? 요즘 동탄의 부동산 중개업소에 가면 앉을 자리가 없을 정도로 많은 사람들로 붐빈다고 합니다. 하루에 10개씩 거래가 나간다 라는 말이 과장처럼 들리지만 실제로는 갭 투자자들이 몰리면서 전화 한 통화 없이 매물이 사라지는 상황이라고 하죠. 왜일까요? 핵심은 바로 규제 회피입니다. 동탄은 이번 토지거래 허가구역 지정에서 빠졌습니다. 그 결과 전세를 끼고 집을 사려는 갭투기를 생각하는 사람들이 몰려들었죠. 소위 전세 끼고 사는 갭투자가 다시 활발해진 겁니다. 여기에 더해 동탄은 이미 교통망과 생활 인프라가 어느 정도 완성된 지역이라 이 정도면 서울보다 싸고 미래 가치도 있다 라는 심리가 작용합니다. 이런 흐름은 단순한 투자 열기를 넘어서 정책에 따라 휩쓸리는 자금의 흐름을 보여주는 대표적 사례라고 볼 수 있습니다. 비슷한 분위기는 구리시에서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서울 바로 옆 동네죠. 이번 규제 완화 발표 이후 구리 중개업소들은 전화가 쉴 틈이 없다고 말합니다. 불과 며칠 사이에 8억대의 매물들이 전부 나가고 이제는 9억 원 이상으로 호가가 뛰어올랐다는 거죠. 결국 구리도 서울 근접성과 규제 완화, 그리고 저평가 심리가 맞물린 곳입니다. 한마디로 서울 대체지로 지금 자금이 몰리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이런 단기 급등은 실수요보다는 투자 심리에 의해 만들어진다는 점이에요. 이번에 안 사면 또 못 들어간다는 불안감. 이른바 포모 증후군이 다시 작동하기 시작한 겁니다. 이제 시선을 지방으로 돌려보죠. 부산, 강릉, 대구, 창원 등 지방 곳곳은 지금 얼음처럼 식어 있습니다. 부산의 한 신축 아파트. 지난해 완공됐지만 입주율은 10%도 채 안 됩니다. 거의 유령 아파트 수준이에요. 지금 부산에는 이런 미분양 아파트가 약 2,800세대, 사상 최대 규모라고 합니다. 실제 현장을 가보면 낮에도 인적이 드물고 불 켜진 창문도 거의 없어요. 완공은 됐지만 주인이 없는 집들. 이게 지금 지방의 현실입니다. 왜 이렇게 됐을까요? 첫째, 수요층의 축소입니다. 청년층 유출, 고령화, 지역 경기 침체로 인해 실제 거주 수요가 줄어들었어요. 둘째, 대출 규제의 역효과입니다. 서울 중심으로 규제가 완화되다 보니 지방은 여전히 자금 조달이 어렵습니다. 부산 중개업소에서는 이러다 정말 유령도시 될까 걱정이다 라는 말까지 나올 정도죠. 조금 더 구체적으로 보겠습니다. 최근 몇 년 사이 강릉은 세컨드홈, 즉 두 번째 집 트렌드의 중심지였죠. 특히 강릉역 주변과 안목해변 일대, 바다 조망권 아파트들은 한때 분양권 프리미엄이 수천만 원씩 붙었는데요. 하지만 지금은 무피 매물, 즉 프리미엄이 전혀 없는 분양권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심지어 분양가보다 수천만 원 낮게 거래되는 경우도 늘고 있죠. 이유는 간단합니다. 투자 수요는 사라졌고 실거주 수요는 그만큼 많지 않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이번 대책 이후 강릉처럼 지방 세컨드홈 수요층이 의존하던 세제 혜택도 약화됐습니다. 2중 3중의 악재가 겹친 셈입니다. 그렇다면 이 극단적인 양극화는 왜 벌어졌을까요? 핵심은 바로 정책의 방향성과 자금의 흐름입니다. 서울과 수도권 일부 지역은 규제 완화라는 신호가 들어오자마자 대기 중이던 유동자금이 폭발적으로 몰렸습니다. 반면 지방은 여전히 거래 절벽 상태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죠. 결국 지금의 부동산 시장은 실수요 중심 시장이라기보다는 정책 반응형 시장이 된 겁니다. 정부가 어느 지역에 규제를 걸고 어느 지역을 풀어주느냐에 따라 그 지역의 시장 온도가 하루아침에 바뀌고 있습니다. 이제 중요한 건 이 현상이 일시적 불장인지 아니면 새로운 국면으로 들어서는 전환점인지를 보는 겁니다. 수도권은 단기적으로 열기가 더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실수요가 받쳐주지 않는다면 또 한 번의 조정기가 찾아올 수 있습니다. 반대로 지방은 지금이 바닥처럼 보일 수 있지만 거래 절벽이 길어질수록 분양, 건설, 지역경제 전반에 악영향을 미칠 겁니다. 결국 정책 균형과 실수요 회복이 없이는 이 양극화는 점점 더 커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오늘 이야기 어떻게 보셨나요? 한쪽에서는 투자자들이 몰려들고 다른 한쪽에서는 불 꺼진 아파트만 늘어나는 현실. 지금의 부동산 시장은 불장과 냉장이 공존하는 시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 시장이 어떻게 흘러갈지, 그리고 우리가 어디에 서 있어야 할지 이 채널을 통해 꾸준히 짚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자주 방문해주세요.